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스가랴 십삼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그날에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이 다윗의 족속과 예루살렘 주민을 위하여 열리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내가 우상의 이름을 이 땅에서 끊어서 기억도 되지 못하게 할 것이며 거짓 선지자와 더러운 귀신을 이 땅에서 떠나게 할 것이라. 사람이 아직도 예언할 것 같으면 그 낳은 부모가 그에게 이르기를 네가 여호와의 이름을 빙자하여 거짓말을 하니 살지 못하리라 하고 낳은 부모가 그가 예언할 때에 칼로 그를 찌르리라. 그날에 선지자들이 예언할 때에 그 환상을 각기 부끄러워할 것이며 사람을 속이려고 털옷도 입지 아니할 것이며 말하기를 나는 선지자가 아니요 나는 농부라. 내가 어려서부터 사람의 종이 되었노라 할 것이요. 어떤 사람이 그에게 묻기를 네 두 팔 사이에 있는 상처는 어찌 됨이냐 하면 대답하기를 이는 나의 친구의 집에서 받은 상처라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칼아 깨어서 내 목자 내 짝된 자를 치라. 목자를 치면 양이 흩어지려니와 작은 자들 위에는 내가 내 손을 드리우리라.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 온 땅에서 삼분의 이는 멸망하고 삼분의 일은 거기 남으리니 내가 그 삼분의 일을 불 가운데에 던져 은같이 연단하며 금같이 시험할 것이라. 그들이 내 이름을 부르리니 내가 들을 것이며 나는 말하기를 이는 내 백성이라 할 것이요 그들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리라. 아멘. 매일 성경 순서에 따라 스가랴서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스가랴서 십삼 장에는 거짓 선지자들에 대한 심판의 말씀과 남은 자들의 정화를 다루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스가랴 선지자 때에 이루어질 말씀이 아니라 그때에 예수님의 때에 이루어질 말씀입니다. 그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일 절부터 육 절까지 그리고 칠 절부터 구 절까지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앞부분에서는 거짓 선지자가 없어질 것을 말씀합니다. 이러한 역사는 성전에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본문 일 절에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이 열린다 나옵니다. 이는 성전에서 나오는 샘을 가리킵니다. 시편 사십육 편에 보면 성소에서 한 시내가 나뉘어 흘러 나오고 또 에스겔서에서도 성전에서 물이 흘러 나오게 됩니다. 이 성전에서 나오는 물은 생명수를 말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그 물은 죄와 더러움을 씻는 물로 나옵니다. 이는 앞서 십이 장 십 절에서 간구하는 심령, 그 영을 부어주시는 것과 함께 봐야 합니다. 물과 성령으로 거룩하게 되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성령께서 역사하실 때 모든 거짓은 드러나고 멈추게 됩니다. 이 절부터 육 절까지 우상숭배자, 거짓 선지자, 귀신들이 떠나게 됩니다. 특히 거짓 선지자에 대해 다루는데 이것은 모든 예언이, 모든 선지자가 문제가 있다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빙자해서 거짓말하는 자들에 대한 문제입니다. 과거에 거짓으로 선포했던 자들이 부끄러워져서 예언자를 상징하는 털옷도 입지 않게 될 것이고 스스로를 농부라 하게 될 것이라 말씀합니다. 그리고 육 절에 보면 두 팔 사이의 상처를 다루는데 이는 거짓 선지자들이 황홀경에 들어가기 위해 자해했던 흔적입니다. 그 흔적조차 숨기며 아닌 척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칠 절부터 구 절까지 남은 자들은 정결케 될 것을 말씀합니다. 이 구절은 앞에 십일 장과 십이 장에 이어서 봐야 될 겁니다. 앞에서 백성들은, 이 양떼들은 선한 목자를 거부했습니다. 그리고 선한 목자를 죽이기까지 했습니다. 그에 대한 심판의 말씀이 칠 절부터 이어집니다. 메시아를 죽이는데 작은 자들까지도 책임이 있다는 겁니다. 그렇게 심판의 말씀이 이어지는데 심판으로 끝이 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 과정을 통해 연단된 자들이 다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게 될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될 것이고 하나님을 섬기게 됩니다. 그렇게 십삼 절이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들은 메시아와 관련이 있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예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정결케 하는 샘물이 흘러나오는 것, 이것은 예수님께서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이 말씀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요한복음 칠 장 말씀인데 이 말씀과도 연결되어 있고, 그리고 정결케 하는 물은 세례의 물과도 연결이 됩니다. 세례를 통해 거룩하게 될 것을 우리가 살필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세례를 받을 때 물을 통해 거룩하게 됩니다. 그리고 스가랴 십이 장 십 절에 말씀하신 것처럼 간구하는 심령, 성령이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메시아를 죽인 자들에 대한 심판을 기억해야 됩니다. 직접적으로는 유대인들이 역사적으로 서기 칠십 년에 예루살렘이 함락되고 큰 고통을 받아야 했습니다. 메시아를 죽인 자들이 심판을 받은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유대인들 때문에 죽은 것이 아니라 우리를 위해서도 죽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책임도 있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 또한 그 죽음의 책임을 져야 하는 저주받은 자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을 믿기에 그 심판이 면제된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나오는 거짓 선지자들에 대해서도 생각을 해야 됩니다. 저들은 겉으로 보기엔 참된 선지자로 보이지, 보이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선지자들이 입는 털옷도 있고 무리도 지어 다니고 영적인 체험도 있지만, 그러나 참된 영이 임할 때 거짓 영은 쫓겨날 수밖에 없습니다. 진리의 영이신 성령께서 역사하실 때 거짓이 드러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더불어 거짓 선지자에 대한 말씀은 마태복음 칠 장과도 이어집니다. 주여 주여 하는 자들, 주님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는 자들이지만 불법을 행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그들에 대해 경고하십니다. 사람들을 미혹해 하는 역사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오늘 본문의 말씀은 메시아의 사역에 대해서 또 앞으로 있을 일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정결케 하는 샘이 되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정결케 하시고 또 모든 거짓이 드러나게 하실 것이고 그리고 연단된 백성들이 하나님께 나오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말씀처럼 정결케 하는 샘이 우리 영을 새롭게 하실 겁니다. 우리에게 진리의 성령을 보내사 그 모든 거짓된 것을 구별하게 하실 겁니다. 연단을 넘어 회복으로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그 은혜를 믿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정결케 하는 샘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죄를 깨끗이 씻어 주옵소서. 우리 안에 있는 우상과 또 더러운 것들, 온갖 거짓들이 떠나가게 하시고 우리 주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 거짓 선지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무속과 이단과 사이비가 판을 치고 있고 또 타락한 종교인들이 그렇게 넘쳐나고 있습니다. 진리의 영이신 성령께서 임하여 주시고 그 모든 거짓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이 연단되어 거룩한 자들로 정금같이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세계와 열방 중에 고통받는 자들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고향을 등진 난민들, 전장으로 인해 고통받는 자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주님의 평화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 이 땅에 주신 평화를 지켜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는 자로 서게 하여 주옵소서. 곳곳에서 사역하는 선교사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캠퍼스 선교사를 비롯해 선교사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저들에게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저들의 수고가 헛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저들이 있는 자리에서 주님 기뻐하시는 열매 맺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자녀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중고등부 자녀들 학교와 학원을 오갈 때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저들이 수련회를 통해 받은 은혜를 개학 후에도 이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사람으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연약한 지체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육체의 연약함으로 어려움 당하는 자들 주님께서 긍휼히 여겨주시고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태의 열매를 놓고 기도하는 가정들이 있습니다. 저들에게 생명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주님 앞에 나온 권속들과 온라인으로 참여하는 성도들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